자, 이번 시간에는 자, 자, 비인칭 주어 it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합니다. 자, 비인칭 주어라는 것은 자, 일반적으로 형식상의 주어라는 뜻입니다. 형식 주어이기 때문에 그냥 어, 일정한 형식만 갖추는 거지 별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자, 형식상의 주어다. 이렇게 뭐 같은 말이죠. 형식상의 주어 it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요? 비인칭 주어 it이 무엇인가? 자, 시간, 시간, 날짜, 요일, 날씨, 계절, 거리, 명암, 밝음과 어두움과 이런 거죠. 이런 거를 나타내는 it을 우리는 비인칭 주어라고 그래요. 여기 나와 있죠. 시간, 날짜, 요일, 날씨, 계절, 거리, 명암을 나타내는 it을 뭐라고 부른다? 자, 비인칭 주어라고 부른다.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이거는 어, 자, 그것이라고 자, 해석할 필요가 자, 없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형식상의 주어이기 때문에 그냥 그 문장에서 영어는 이제 주어 동사 문화잖아요. 영어, 영어, 영어는 주어하고 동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주어를 그냥 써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라고 하면 더 이상해요. 자, 한번 봐볼까요? 자, it is five p m. 자, 오후 다섯 시입니다. 이렇게 하지. 그것은 오후 다섯 시입니다 하면 이상해요. 그래서 이런 it을 우리는 비인칭 주어라 그런다는 뜻이에요. It is the twenty-fourth of March. 자, 마찬가지죠. 삼월 이십사 일입니다. 이렇게 하지. 그것은 하면 이상하죠. 자, 날짜를 나타낼 때도 자, 비인칭 주어라고 부른다. 이렇게. 자, it is Sunday today. 자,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자, 그것은 하면 더 이상하죠. 자, it is cold this morning. 자, 추워요. 오늘 아침은 춥습니다. 역시 날씨를 나타내죠. It's winter in Toronto now. 자, 지금 토론토는 지금 토론토는 자, 겨울이에요. 자, 계절을 말할 때도 자, 비인칭 주어로 써요. 자, it's two kilometers to the library. 자, 도서관까지는 자, 이 킬로미터입니다. 역시 마찬가지죠. 거리를 나타낼 때도 자, 역시 비인칭 주어 it을 쓰는 거죠. 자, it's dark outside. 배웠었죠. It는 뭐라 했어요? It, 자, is를 축약한 거라 했어요. 자, 그래서 자, 밖이 outside, 밖이 it's dark, 어두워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it도 자, 명암을 나타내는 it도 자, 비인칭 주어라고 한다. 그래서 해석은 자, 그것이라고 한다 안 한다? 그렇죠. 비인칭 주어는 그것이라고 하면 더 이상해요. 자, 이와 같은 상황에 쓴 it을 전부 다 자, 비인칭 주어라고 부른다. 알겠죠? 근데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오면 자, 비인칭 주어로 쓴 게 아니라 인칭 대명사로 쓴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까요? 자, it is a pen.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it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자, 비인칭 주어 있죠. 이거 여기 나온 it하고 여기 나온 it은 어때요? 서로 같아요, 틀려요? 다르죠. 자, it is a pen. 자, 그것은 펜입니다. 이거는 해석을 해야죠. 그래서 이때는 it은 이거는 비인칭 주어가 이때는 아, 그 비인칭 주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비인칭 주어는 뜻이 없지만은 이것은 그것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인칭 대명사로. 그래서 비인칭 주어와 이, 이거를 여러분들이 자, 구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인칭 주어가 뭔지 알겠죠? 자, 질문합니다. 자, 비인칭 주어 it은 무엇인가요? 라고 하면 대답해야 돼요. 비인칭 주어 it은 뭐예요? 저 시간, 날짜, 요일, 게, 날씨, 계절, 거리, 명암을 나타내 쓰는 it으로 자, 해석은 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알겠죠? 자, 복습해 보세요.